자, 독성혼합물 3일차, 어제죠. 3일차에 세팅 싹 바꿨고요. 1일차, 2일차에 팔각사이러스를 잡았는데 그때까지는 아이템에 돈을 거의 1도 안 썼어요. 돈 쓴 건 이제 어제가 처음이었고 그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gem 세팅 같은 거부터 말씀드릴게요. 갑옷은 체루빔 얘 썼어요. 이제 그 뭐 시체상인이나 유니크 갑옷 중에 또 쓸만한 게 뭐 충신의 가죽, 그리고 화살독? 그 정도가 있는데 그나마 그 중에서는 얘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각각의 장단점, 시체상인, 범위 증가로 매핑이 빠름, 이게 장점. 그리고 화살독, 딜이 얘보다 조금 더 셈. 그리고 충신의 가죽, 색깔을 고르기가 힘듦, 이런 단점이 있어서 그냥 무난하게 체루빔이 전 나아 보입니다. 왜냐면 생명력도 무시 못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그 제 빌드 생존상 방어도랑 회피를 같이 올렸는데 베이스가 그냥 얘가 제일 좋아요. 방어 회피가 짱짱하게 잘 붙어있는 친구라. 그래서 아마 얘를 쭉 오래 쓸 것 같고요. gem은 독성혼합물이랑 벌상, 상위 사격 공세, 상위 다중 투사체, 포악한 투사체, 치명적인 상태 이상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독성혼합 대체콜 만약에 여기서 쓴다? 그럼 이제 그 독성혼합물 상위안이 아마 그걸 거예요. 위축 효과, 위축 거는 거. 그거 쓰셔도 좋고 그냥 저처럼 21렙 써도 좋고, 베스트는 제가 볼 때도 21렙 20퀄 상위안. 네, 그거 아마 매물도 없을 겁니다. 벌상, 그리고 얘는 각성gem 쓰면 됩니다. 각성gem. 그리고 상위 사격 공세는 대체콜 쓰세요. 뭔지 모르겠는데 대체콜 중에서 아무튼 그 뭐냐, 투사체 속도 증가 있는 거 있거든요. 이게 속도 증가가 좀 땡겨주면 좋아서 얘도 그거 쓰시면 되고, 그리고 기묘한 상위 다중 투사체 이거 좋습니다. 마나 소모 감소도 좋고 속도 증가, 투사체 속도 증가도 좋고, 그리고 얘도 각성gem 쓰시면 되고요. 이제 얘 같은 경우는 각성gem으로 바꿀 때 저는 아마 각성gem 5레벨을 쓴다 그러면 각성한 공허 조작으로 바꿀 겁니다. 공허 조작에 이번 리그부터 gem 레벨 올라가는 게 생겨서 그거 끼기 전까지는 얘 낄 겁니다. 오늘 잘생겼다고요? 원래 그런. 자, 그리고 반지 한 짝은 이거 그리움의 고리 꼈어요. 이제 저는 카저도 좀 땡기려고 아래 옵션을 카저 한 줄 챙겼는데 진짜 딜 조금이라도 더 올리고 싶다면 보통의 전령 버프 효과 증가를 챙기는 게 조금이라도 좋아요. 네, 반지 또 다른 한 짝은 절망 반지 꼈고요. 크래프팅으로 마나 집중, 마나 소모 -7. 그 목걸이는 그냥 생명력이랑 조금 딜 조금 있는 거.
여기도 역시 마나 소모 감소 달았고 공격적인 보루 섬유 달았어요. 공격적인 보루가 좀 싸거든요. 이쪽에 있는 건데 제일 비싼 게 검정색 한 개, 그걸로 얻는 거 막귀 확률 5%, 그리고 피해 30% 증가, 처치 시 인내 충전 개꿀입니다. 어제 이거 시청자분이 알려줬고 했는데 효율이 많이 좋은 것 같아. 자, 그리고 장갑 이거보다 좋은 거 쓰실 거고요. 아마 대부분 그냥 저항이랑 생명력 보고 쓰다가 그 냉각감전 효과를 맞춰줬어요. 여기서 보면 냉각 효과 50% 감소가 있고 여기 가루칸에 60% 감전 감소가 있어서 이것까지 해서 그냥 냉각이랑 감전을 반 정도 면역시켜놨다. 감전은 거의 면역이고 냉각 한 10% 좀 걸리는데 거의 면역입니다, 사실상. 그리고 염수왕 미리 말씀드리면 염수왕에 동결 면역 달았고 저 냉각 효과 감소 뚫었고 그 다음에 가루칸. 허리띠도 바꿔야 되는데 그 힘, 이게 결의를 키다 보니까 결의 힘제인 155를 맞추기가 좀 빡세서 일단 그냥 쓰고 있어요. 이런 거 쓰고 있고 신발도 바꿔야 되는데, 근데 이런 건 뭐 딱히 설명드리기가 좀 그러네. 솔직히 이거 아마 장갑, 허리띠, 신발 이것보다는 더 좋은 거 쓰시겠죠, 다들. 그리고 방패에서 챙긴 게 이제 핵심적으로 챙긴 게 점유 효율 증가랑 주문 억제 확률 증가, 이거 두 줄. 그 투구에서 챙긴 거는 이제 정확도가 좀 딸리거든요. 정확도랑 뭐 생명력 저항 이 정도. 이렇게 챙겼을 때 제가 오라를 총 4개, 5개 키거든요. 전령까지. 잼 세팅이 좀 중요한데 방패에다가 이제 제일 큰 거, 점유가 제일 큰 거, 결의랑 아기, 그리고 고통의 전령, 이거 3개를 껴줘야 마나 점유가 이 방패의 옵션을 효과를 받습니다. 그렇게 해서 마나 점유를 좀 낮춰서 썼고, 이쪽 독성 운반자 쪽에 링크는 독성 운반자랑 고사시키는 걸음, 그리고 이 두 개를 효과 범위를 늘려주는 효과 범위 증가 보조, 이 세 개를 링크했고, 저항의 깃발 같은 이런 오라 스킬 있죠. 오라 스킬에다가는 이게 연결되면 안 돼요. 효과 범위 증가 이런 게 연결되면은 마나가 더 많이 점유돼서 손해입니다. 그 비슷한 맥락으로 여기도 용암 방패랑 피격시 시전 보조 이렇게 달아줬고, 정밀함 2레벨, 이건 이제 마나 보고 정확도 보고 알아서 부족한 거 좀 챙기시면 되고요. 그리고 화염질주 이렇게 썼어요. 여기 이제 위축이랑 시전 속도 증가, 주문 토템, 다중 토템 썼는데, 이것도 다중 토템이랑 주문 토템은 퀄리티가 설치 속도 증가거든요. 그래서 20퀄 쓰시면 좋습니다. 20퀄. 그 물약 같은 경우는 일단 얘가 딜 상승이 크잖아요. 생명력 플라스크에다가 저 포화된 회복량 70% 증가 하는 걸 띄우는 게 베스트. 전미연은 어차피 잘 안 쓰니까 그러려니 하고, 81렙 이상이어야 회복량 저거 1tier가 뜬다고 합니다. 81렙 이상 플라스크에 작업하시면 되고, 그리고 나머지 물약이 생존의 핵심인데 이거 연금술사의 화강암, 거기에 방어도 증가, 접미어로는 방어도 증가, 그리고 접두어로는 효과 증가 챙겼습니다. 이것도 접두어로는 효과 증가, 접미어는 회피 증가. 이거 두 개가 그냥 생존의 조금 핵심이에요. 나머지는 또 필수가 그냥 수은 플라스크 정도? 그 다음에 은 플라스크 썼는데, 은 플라스크 쓴 거는 이제 맹공 효과 때문에 썼고요. 이거 쓰기 싫으면은 그냥 유황 플라스크 써도 됩니다. 아무튼 그리고 챙겨야 될 거는 출혈 면역. 어디선가 하나는 맞춰라. 이거 수은이나 은 플라스크 둘 중에 하나에선 출혈 면역 챙기셔야 됩니다. 그 노드는 leveling하거나 이럴 때는 절대로 이렇게 안 찍었었고요. 아무튼 뭐 지금 현재 노드 세팅만 보면 이래요. <clears throat> 그래서 뭐 따로 찍는 순서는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고, 숙련만 보여드리자면 여기서 독숙련에선 독성운반자 역병 수치 증가, 중독 가속, 그리고 중독 지속시간 증가, 이렇게 3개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이 클로 숙련을 왜 찍는지 좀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던데, 이 공격으로 명중하는 적 하나당 획득한 생명력하고 마나, 이거를 찍기 위해서 찍었어요. 이 빌드가 흡수가 없습니다. 흡수가 없어서 이런 걸로 마나랑 생명력을 땡겼고요. 이제 여기도 뭐 유효 옵션이긴 해요. 중독 확률이라던가 지속시간, 독 지속 피해 배율, 이 정도는 유효 옵션이긴 합니다. 그리고 생명력 쪽엔 P50, 정확도 쪽에는 민첩 1당 정확도 3 두 개 챙겼고, 이쪽엔 주문 억제에서는 장갑 투구 장화에 회피 있을 경우 주문 피해 억제 확률 10%. 그래서 이걸 찍으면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투구, 장갑, 장화에서 무조건 회피가 있어야 돼요. 회피. 그러니까 방어도머랑 에너지 보호막만 있으면 안 되고 회피 무조건 있어야 돼. 흡수를 안 쓴 이유는요, 그러니까 이 흡수라는 게 내가 명중 피해가 세야 흡수가 제대로 되는 건데, 지금 잼링크에서 보면은 상위 사격 공세, 투사체 피해 감폭이죠. 명중 피해 감폭, 다중투사체, 여기도 투사체 피해 감폭, 명중 피해 감폭 있어갖고 흡수 어차피 낮아요. 그래서 그냥 안 씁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거 좀 고민했는데 이쪽 세 개, 이쪽 아무튼 제가 해본 결과 플라스크 이쪽 아니면은 이쪽 둘 중에 하나는 찍어야 되거든요. 좀 쾌적하게 하려면. 이건 좀 취향 같아요. 이쪽도 찍어보고 지금은 이제 이쪽으로 바꿔서 좀 써보고 있는데, 아무튼 숙련은 3초마다 특수 플라스크 1충전 이거 썼습니다. 그 오라 쪽에는 숙련에서 점유 숙련, 마나 점유 효율 증가 필수, 이렇게 해야 마나가 좀 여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서는 생명력 증가 10%, 여기는 위축 효과 증가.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지속시간 찍었고요. 이쪽에서도 이제 나중에 찍는다면은 카오스 저항 4%당 지속 카오스 피해 배율 이 정도 찍을 것 같은데 지금 카저가 낮아서 효과가 별로 없어서 안 찍었습니다. 카저를 높인 다음에 여기 찍는 거? Not bad. 아무튼 요런 식으로 찍었어요. 그리고 여기 한 개 챙긴 거는 이것도 취향인데 이제 매핑할 때 차원 능력 얻으면은 매핑이 좀 더 쾌적하니까 그냥 이거 한 개 찍어놨습니다. 그리고 군주얼. 군주얼은 이제 저는 8개짜리 사갖고 그냥 대충 돌려갖고 제가 나온 거 그냥 아무거나 쓴 거고요. 변함없는 악이랑 잔혹의 손길. 이게 코어는 아니고 얘보다 더 좋은 게 있는데 그 베스트 옵션이 제가 볼 때는 카오스 피해 30% 증가랑 공격 속도 달려있는 거 같이 있어요. 그거를 띄워 써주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이것도 하나 꼈습니다. 정복자의 효율 모조품. 이걸 통해서 이제 마나 소모, 지금 마나 물약을 안 들고 다니니까 이게 여기서 아무리 마나 획득이 있다 그래도 이게 빗나가면은 타격이 크거든요? 빗나가면? 그래서 마나 소모를 최대한 다 줄여놨어요. 근데 이게 문제가 지금 저는 이거 3카에 샀거든요. 첫날에. 단돈 3카? 막 60카, 70카 이래요. 너무, 랩제 때문에? 좀 싼 것도 한 50카, 막 60카. 너무 비싸, 이게. 근데 뭐 어쨌든 돈 되면 사면 좋아요. 피만하긴 사이, 아마 이거 말하는 걸 텐데 여기도 써봤는데 확실히 달라요. 진짜 확실히 달라. 저도 원래 처음에 빌드 짰을 때는 여기를 찍었거든요. 근데 어차피 이거 흡수 제대로 안 되고 특히나 이 치명적인 상태 이상까지 껴갖고 피해 감폭 그냥 100%가 넘어가. 어차피 흡수 제대로 안 되니까 버리면서 그냥 이거 한 개 찍은 걸로는 잘 안 되더라고. 근데 그래서 그냥 여기 찍었습니다. 자, 요 정도가 대략 어쨌든 제 기준으로는 한 3액 정도 들었는데 지금은 뭐 조금 더 비쌀 수 있어요. 군주얼이 비싸서. 아무튼 그래서 생존도 물어보시는데 생존까지 말씀드리자. 생존은 따로 막 엄청 챙긴 건 없고 이렇게 좀 비슷하게 세팅하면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주문 억제 확률 100% 나오고요. 그리고 막기 확률 30% 정도. 기본적으로 방패 끼면 대충 나올 거고, 여기서 이제 방어도랑 회피가 기본은 한 이 정도인데 8000, 8000인데 물약 먹으면은 19,000, 17,000. 아마 매핑할 땐 좀 더 올라가요. 용암방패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생존이 지속 피해류만 아니면 생존 괜찮습니다.